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한성도령이에요. 자, 여러분, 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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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봄이 왔어요. 봄이 왔으니까 여러분들 겨울에 움츠려 드렸던 몸과 마음들 이제 봄맞이로 활짝 피고요. 생기 있게 이 봄을 마음껏 즐기면서 살아가 보자고요, 여러분. 아시겠죠? 자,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 신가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. 얼마 전에 저한테 어느 손님분이 제가 어디 가니까 신가물이 많다는데 저 무당돼야 돼요? 이러고 문의를 주셨어요. 문의를. 근데 신가물이 많다 해서 다 무당되는 거 아닙니다. 신가물이 많다 해서 신가물, 그게 뭘까요? 신기예요. 신기. 신기. 신기를 신가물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신기가 있다 해서 전부 다 무당되냐? 아니요. 다 무당될 것 같은 우리나라 사람들 반 절반 이상이 무당해야 돼요. 신기가 있다 해서 다 무당되는 거 아닙니다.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인 사람들도요, 신기 다 있어요. 다 있어요. 일반 사람들 30%의 신기 다 가지고 있습니다. 30%의 신기는 그게 뭐냐? 예감, 촉. 이것도 신기예요. 신기. 신기가 있으니까 예감이 맞고 촉이 좋고. 그렇다고 그 사람들을 다 무당되나? 아니잖아요. 무당되는 거 아니에요. 나, 내 형제, 내 친구, 내 누나, 형, 동생, 애인, 남편, 자식 다 30%의 신기 다 있습니다. 근데 이 30%의 신기 가지고 무당할 수 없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는 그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되는데 40에서 60%까지 신기를 가진 분들, 가물이 있는 양반들은, 이 양반들은 뭐가 있느냐? 이 양반들 무당 안 해도 돼요. 무당을 안 해도 되는데 그만큼 뭐 신기가 좀 퍼센트가 높아졌잖아요. 40, 50, 60, 70. 이까지 이 40%, 50%, 60%, 70%의 신기가 있는 양반들, 이 양반들은 뭐가 있느냐? 신기가 좀 있다 보니까 좀 살아오시는데 이 나쁜 영향, 뭐 집안의 조상바람, 산소바람, 뭐 상문바람, 뭐 살, 이런 안 좋은 것들 있죠. 이거를 잘 타요. 잘 타요. 그러다 보니까 이 가물이 높으면 높을수록 풍파가 좀 많아요. 나쁜 영향을 좀 많이 받기 때문에. 그렇다고 이 양반들 무당되느냐? 아니요. 이 양반들도 무당 해먹어봐야 말문이 안 터지거나 연금이 없거나 분리지를 못하거나 이 양반들 무당 못합니다. 그러니 이런 분들은 뭐 내가 다독거리면서 내가 신의 힘을 받든 조상의 힘을 받든 기도의 힘을 받든 내가 힘든 길을 편안하게 돌려서 살아가면 되는 분들이에요. 근데 이 가물이 뭐 60%, 70% 있는 양반들은 또 웃긴 게 있어요. 정성을 들이잖아요. 정성덕을 되게 잘 봐요. 나쁘게 해꼬지도 많이, 나쁜 액도 잘 타지만 정성덕도 정성을 들이고 정성덕도 되게 잘 봅니다. 흔히 얘기하죠. 나 굿했는데 굿덕 봤어. 효과 바로 있었어. 이 양반들은 가물 퍼센트가 높을 뿐더러 높으니까 안 좋은 나쁜 기운도 잘 탔지만 안 좋아서 굿을 했는데 굿덕도 빨리 봅니다. 이게 가물이에요. 그리고 80, 90, 100 신기 있는 양반들, 이 양반들은 저처럼 무당을 해야 돼요. 무당을 해야 돼요. 그러니 뭐 50%, 60% 신기 있다 해서 다 무당, 넌 무당해야 돼, 넌 무당해야 돼. 아니, 그건 아니라고 봐요. 그건 아니라고 봐요. 그렇잖아요. 90%, 100%의 신기를 가진 양반들도 무당길을 접어들었을 때 너무 힘들어요. 너무 힘들어. 우리 손님 상담해줘야지, 손님 기도해줘야지, 손님 위해 정성 들여줘야지. 너무 힘들어요. 저는 웬만하면 하지 말라 그래. 아무리 신기가 있어도 얘 최대한 버틸 때까지 버텨. 차라리 미치면 와. 그때 신 내려줄게. 진짜. 그렇게 신병을 안고 가물에 치이고 신기가 높은 양반들도 신령님을 모시고 가는 길이 힘든데 그 신기가 적은 양반들이 무당돼서 과연 잘할 수 있을까요? 아니, 못합니다. 여러분들 가물 높다고 다 무당되는 거 아니에요. 신기 많다고 다 무당되는 거 아니고요. 아시겠죠? 그러니까 뭐 제가 어디 갔는데 신기가 좀 많다는데요. 아, 신병 앓고 있냐고 지금. 신병 안 앓고 있잖아. 신의 풍파 그만큼 안 겪고 있잖아. 그러면 무당될 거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 그냥 풀어서 갈 수 있고 풀어서 살 수 있는 양반들이니까 꼭 무당을 해야 되나요? 거기에 꽂혀서 선생님 그러면 나 무당 신 받으면 잘해 먹을까요? 신 받으면 돈 잘 벌까요? 못해. 못 벌어. 하지 마세요.
무당 뭐 신기 좀 있고 가물이 좀 높다 해서 무당되면 다 잘 살고 잘 불리고 돈 많이 벌고 아닙니다. 착각이에요. 착각. 아시겠죠? 그러니 가물이 좀 있는데 무당될 가물은 아니다. 이런 얘기를 들으신 분들은 가물이 있기 때문에 나쁜 뭐 집안에 아까 얘기한 것처럼 조상바람, 산바람, 뭐 상문바람, 무슨 바람 여기서 치여서 내가 막히니까 그것만 잘 풀어놓고 나면은 무당 안 하고 평민으로 잘 살 수 있습니다. 아시겠죠, 여러분? 그러니까 가물이 있다는 소리에 너무 놀라지 마시고요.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. 그냥 풀 거는 풀어내면서 평범하게 사세요. 여러분들 평범하게 만들어 드리는 거는 저희가 할게요. 저희가 해드릴게요. 아시겠죠, 여러분? 자, 도움이 되셨나요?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, 가물 있다 해서 너무 걱정 근심 하지 마세요, 여러분. 아시겠죠?